사도 바울은 3차 전도 여행을 이제 마치려고 하고 있는데 에베소에서 3년 동안 잘 가르치고 난 다음에 그가 예전에 들렀던 지역을 한번 순회하면서 오늘 드로아에 와 있습니다. 7절 말씀 보시면 사도 바울이 강론을 하는데 밤중까지 했다, 밤 12시까지 이야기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 것이죠. 또 8절에 보니까요, 등불을 많이 켰다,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깊은 밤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또 등불을 많이 켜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지요. 이 유두고란 청년 두 눈 부릅뜨면서 졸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유두고가 아닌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으라 라는 말씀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유두고에게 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지금 우리들에게 하는 말씀이기도 하다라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 역시 굉장히 힘든 여정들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밤 12시간 넘게까지 강론을 하고 날이 새기까지 그 일들을 해오고 있음을 성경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눈을 부릅뜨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이제 사도 바울은 이제 드로아에 떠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이제 마지막 날인 거예요. 안타까움이 있었기 때문이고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졸 수가 없었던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 사명 때문에 두 눈을 부릅뜨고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과 같이 두 눈을 번쩍 뜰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뜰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사명감이 있을 때 가능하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었다는 안타까움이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고 성경은 지금 우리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는 낮입니까? 밤입니까? 지금의 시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살아가기에는 밤과 같은 시간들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과 삶으로 등불을 켜지만 역부족인 것처럼 어둑어둑해지는 밤과 같은 그런 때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냈던 그때와 똑같은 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눈 좀 떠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 눈 부릅뜨고 살아가라. 상황은 충분히 졸 수 있는 상황이고 잠들 수 있는 상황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두 눈 번쩍 뜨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사명이 있느냐 물어보고 마지막 때가 되었다는 걸 아느냐 물어보시면서 두 눈 번쩍 뜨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 부엉이처럼 눈을 번쩍 뜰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대는 캄캄해요. 그러나 부엉이가 야행성인 것처럼요, 우리 영적인 두 눈을 번쩍 뜨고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애가 우리 모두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